우리 시아버지요? 그냥 땅 부자예요. 땅만 붙잡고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예요. 돈 되면 다 팔아서 아들, 딸 주셔야죠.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주변에서 웃음소리가 터져 나왔지만 제 심장은 쿵 내려앉았죠. 평생을 바쳐 지켜온 땅이 며느리한텐 그저 돈덩어리에 불과하구나 싶었습니다.
매운맛 실화 라디오 매실라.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이른을 바라보는 평범한 농부 박영수입니다. 두 자녀의 아버지이기도 하죠. 제 이야기를 꺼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식이라면 목숨처럼 아끼고 키워왔는데 결국은 그 자식들에게 상처를 받고 또 상처를 주고 말았으니까요. 사람들이 흔히 말하죠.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내어주지만 자식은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긴다고요. 저는 그 말이 너무 뼈저리게 다가옵니다. 오늘 제 이야기는 단순히 한 집안의 불행담이 아니라 이 시대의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가슴 아픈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가난한 시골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우리 집은 늘 가난했고 하루하루 먹을 것을 걱정하며 살았죠. 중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16살부터 아버지를 따라 밭일을 했습니다. 그땐 땅이 전부였어요. 논과 밭이 있어야 먹고 살 수 있었고 땅을 지켜야 겨우 가족이 굶주리지 않았습니다. 비 오면 논에 물이 잠길까 걱정했고 가뭄이면 모내기가 타들어갈까 밤잠을 설쳤죠. 20살이 되자 마을 어른들의 소개로 아내를 만났습니다. 아내도 저처럼 가난한 집에서 자랐고 손이 거칠었지만 마음만은 따뜻했어요. 결혼 후 우리는 농사짓고 아이 키우고 땅을 늘려가며 살아왔습니다. 땅을 사는 일은 쉽지 않았어요. 비료 살 돈도 없던 시절, 남의 논에서 품 팔아 모은 돈을 꼬박꼬박 저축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남들이 팔겠다고 내놓은 자투리 땅을 사 모았죠. 그렇게 40년이 흐르는 동안 제 손엔 제법 넓은 논밭이 모였습니다. 남들이 땅 부자라고 부를 만큼이었어요. 물론 그 속엔 수많은 땀과 눈물이 배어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낳은 두 아이, 진욱이와 진주는 저희 삶의 전부였습니다. 진욱이는 서울로 대학을 가서 직장인이 되었고, 진주는 외국으로 유학을 떠났어요. 아이들이 멀리 떠날수록 저와 아내는 그저 땅을 지키며 시골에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늘 자랑스러웠어요. 우리 세대는 못 배웠지만 아이들 세대는 배웠구나. 더 큰 세상에서 살겠구나 하고요. 그렇게 생각하며 묵묵히 농사만 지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아이들과의 대화는 줄어들었습니다. 도시에서 외국에서 사는 그들에게 시골 농사 이야기는 그저 한 귀로 듣고 흘릴 얘기일 뿐이었죠. 아버지, 그만 좀 고생하세요. 그 땅 다 팔고 편하게 사세요. 아이들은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이 왜 그렇게 섭섭했던지요. 제 인생 전부가 담긴 그 땅을 아이들에게는 그저 돈으로만 보였던 겁니다. 아들 진욱이가 결혼을 하고 며느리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엔 좋았어요. 도시에선 보기 힘든 살가운 인사도 잘했고 어색하지만 저희 부부를 존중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작은 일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명절 때면 며느리는 늘 도시 음식만 하려 했어요. 저는 구수한 된장찌개, 제철 나물 반찬이 좋았는데 며느리는 늘 촌스럽다며 외면했습니다.
어머니, 요즘은 이렇게 안 먹어요. 건강에도 안 좋아요.
그 말투 속엔 당신들 방식은 낡았다는 뉘앙스가 묻어 있었죠. 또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손주가 뛰어놀다가 흙투성이가 되어 들어오자 저는 웃으며 말했어요. 애는 흙에서 놀아야 건강하게 크지. 그랬더니 며느리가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시골은 다 좋아요? 요즘 세상에 흙에서 놀다가는 병 걸려요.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을 텐데 세대 차이와 가치관 차이가 이렇게 깊구나 싶었어요. 시간은 흘러 진욱이와 며느리의 결혼기념일이 다가왔습니다. 며느리 쪽 친정 식구들이 모이고 저와 아내도 초대받았어요. 저는 그날만큼은 단정히 하고 싶어 평소 잘 입지 않던 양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아내는 새로 산 원피스를 입고 손주를 위한 작은 선물도 준비했죠. 식당에 도착하니 며느리의 부모와 친척들이 벌써 자리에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반갑게 맞아주었지만 술이 몇 잔 오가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사돈어른, 요즘은 농사 안 짓고 뭐 하세요?
며느리 쪽 삼촌이 농담 섞인 말투로 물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아직 밭에 나가서 고추도 가꾸고 논일도 조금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며느리가 대놓고 웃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시아버지요? 그냥 땅 부자예요. 땅만 붙잡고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예요. 돈 되면 다 팔아서 아들, 딸 주셔야죠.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주변에서 웃음소리가 터져 나왔지만 제 심장은 쿵 내려앉았죠. 사돈들도 머쓱하게 웃었지만 그 웃음은 제게 모욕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술잔만 들고 고개를 숙인 채 속으로만 중얼거렸습니다. 내 인생 전부가 저 애한텐 그저 돈덩어리에 불과하구나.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너무 마음 쓰지 마요. 젊은 사람들이라 몰라서 그래. 하지만 그 위로마저 제겐 공허하게만 들렸어요. 그날 이후 저는 며느리를 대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밭에서 일하다가도 문득 그날의 웃음소리가 떠올라 괜히 가슴이 쿵 내려앉곤 했어요. 밤이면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내가 지켜온 땅, 내가 흘린 땀방울, 그것들을 누군가는 촌스러운 집착으로만 보는구나. 그 사실이 날카로운 칼처럼 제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몸도 점점 말을 듣지 않았어요. 밭에 나가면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아내가 병원에 가보자고 했지만 저는 고집을 부리며 거절했어요. 이 나이에 어디 아픈 데 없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눈앞이 핑 돌더니 가슴이 꽉 죄어왔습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아내가 놀라서 119를 불렀고 저는 그대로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응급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던 순간 제 마음속에 두려움이 몰려왔어요. 아, 이렇게 죽는 건가? 눈앞이 아득해지고 그동안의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습니다. 의사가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심근경색입니다. 빨리 혈관 뚫어야 합니다.
간호사들이 분주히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때 옆 침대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제 귀에 박혔습니다. 아버지, 조금만 버텨요. 저희가 있잖아요. 제발 힘내세요. 그건 다른 환자 가족의 목소리였어요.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며 눈물이 고였습니다.
내 자식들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혹시 이 순간에도 그저 내 땅을 어떻게 할지만 궁리하고 있는 건 아닐까? 다행히 수술은 성공했고 저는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 저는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되었어요. 이대로 살다간 내 인생이 허무하게 끝나겠구나. 내가 지켜온 것들이 결국 나를 옭아매고 가족을 갈라놓겠구나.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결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이 땅을 어떻게든 정리해야겠다고. 퇴원 후 저는 오랫동안 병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죽음의 문턱을 다녀온 뒤로는 그동안 붙잡고 있던 것들이 허망하게만 느껴졌습니다. 특히 그 땅 말이에요. 남들은 저를 두고 땅 부자라 했습니다. 논밭 합치면 5,000평이 넘었고 시세로는 10억은 좋게 넘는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 눈엔 돈으로 환산되지 않는 제 삶의 땀과 눈물이 서린 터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깨달았어요. 내가 떠난 뒤 그 땅은 자식들 간 싸움의 불씨가 될 뿐이라는 거려. 차라리 내가 살아있을 때 정리하고 마지막 선택을 내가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중개업자를 불렀습니다. 여기 이 땅 시세보다 싸게라도 좋으니 빨리 정리해 주시오. 중개업자는 놀란 듯 말했어요. 이만한 금덩이를 왜 지금 파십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값이 오릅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값이 문제가 아니오. 내 마음이 더는 못 버티겠으니 지금이요. 며칠 뒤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제 손에 거액의 돈이 들어왔어요. 통장을 들여다보며 묘한 허탈감이 몰려왔습니다. 평생을 바쳐 지킨 땅이 단 몇 장의 종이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문제는 그 사실이 곧 딸의 귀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진주는 외국에서 살고 있었지만 은행에서 돈 거래 내역을 확인하다가 우연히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진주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아버지, 땅을 파셨다면서요? 왜 제게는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그 목소리는 차갑고 떨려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어요. 네 오빠랑 네가 싸우지 않게 하려고 그랬다. 그러자 딸은 울먹이며 소리쳤습니다.
그게 더 상처예요. 아버지가 우리를 그렇게밖에 안 보셨다는 게 서운해요. 저는 아버지 곁에 없어서 항상 죄송한 마음뿐이었는데 이제는 아버지가 제게 기대지도 않으시는 것 같아 더 아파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가슴이 먹먹해져 수화기를 붙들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며칠 뒤 아들 진욱이도 알게 되었습니다. 소식을 듣자마자 집으로 찾아와 제 앞에 앉아 담담하게 말했어요.
아버지, 왜 저한텐 말씀 안 하셨어요? 네가 상처받을까 봐. 아니죠. 사실은 저를 못 믿으신 거잖아요.
그 말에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들은 한참 동안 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떨구었어요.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 땅이 탐났습니다. 도시에서 집 장만하려면 아버지 땅 팔아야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이렇게 갑자기 정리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들이 며느리와 다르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버지의 인생보다 결국은 자기 삶의 기반을 더 중요시하는구나. 하지만 아들의 마지막 한마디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아버지, 그래도 전 아버지를 원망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땅은 아버지 인생이었으니까요. 다만 너무 혼자 결정하지는 마세요. 저희도 가족이잖아요.
땅을 판 사실이 알려지자 집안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게 흘러갔습니다. 딸은 전화를 걸어 눈물로 항의했고 아들은 제 앞에서 속내를 털어놓으며 씁쓸해했어요. 그러나 진짜 문제는 며느리였습니다. 어느 날 아들 부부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문을 열자마자 며느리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튀어나왔습니다.
아버님! 어떻게 그런 큰 결정을 저희랑 상의도 안 하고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담담히 대답했어요. 그건 내 인생, 내 땅이었다. 내가 결정할 문제다. 하지만 며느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버님, 그건 가족의 재산이에요. 우리 아이들 앞으로 살아갈 미래예요. 아버님 혼자만의 것이 아니잖아요.
그 말은 제 가슴을 도려냈어요. 평생을 바쳐 지켜온 땅이 어느새 제 것이 아닌 누군가의 당연한 몫으로 여겨지고 있었던 겁니다. 아들은 옆에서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침묵은 오히려 며느리의 목소리를 더 크게 울리게 했습니다. 며느리는 점점 더 격앙되었어요.
저희가 아버님께 바라는 게 뭐 그렇게 큰 건가요? 어차피 언젠가 우리 몫이 될 건데 미리 정리해 주시면 뭐가 그렇게 나빠요?
그 말에 제 인내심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어요. 그 땅은 내 젊음을 다 바친 삶이야. 너희는 그저 쉽게 얻어갈 돈으로만 보겠지만 나는 그 땅에서 피를 흘리고
눈물을 흘리고 인생을 걸었어.
순간 집 안이 얼어붙었습니다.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며 제 눈을 노려보았어요. 그리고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네요. 다만 저희 마음속에 남은 건 상처뿐일 겁니다.
그녀는 아이의 손을 잡고 집을 나갔습니다. 아들은 저를 보며 잠시 머뭇거리다 조용히 뒤따라 나갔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홀로 빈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땅은 이미 제 곁을 떠났고 가족마저도 등을 돌린 듯 했습니다. 그 고독감은 심근경색의 고통보다 더 깊었어요. 며칠을 그렇게 지내다 저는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선택해야 할 때다. 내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건 땅이 아니라 내 마지막 자존심이다. 저는 남은 돈으로 작은 집을 한 채 마련했습니다. 원래 살던 곳에서 조금 떨어진 한적한 시골 마을의 오래된 주택이었어요. 비록 크지 않고 낡았지만 그곳은 조용했고 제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었습니다. 아내에게 말했어요. 여보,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을 살자. 더는 자식들 눈치 보지 말고. 아내는 잠시 눈시울을 붉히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여태까지 우리는 자식들만 보고 살았으니 이제는 우리 둘을 위해 살아도 되겠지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요. 비록 자식들과의 거리는 멀어졌지만 제 마음은 오히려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나는 이제야 내 삶의 주인이 되었구나. 조용히 시골에서의 생활을 이어가던 어느 날 멀리 외국에 있던 딸 진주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아빠, 잘 지내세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동안의 서운함, 무심했던 말들이 떠올라 가슴이 저려왔어요. 딸은 이어 말했습니다.
아빠, 예전에 제가 참 모질게 굴었죠. 그땐 제 생활에 치여서 아빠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요. 근데 요즘 들어 아빠가 왜 그 땅을 팔 수밖에 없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저는 애써 담담히 대답했어요. 괜찮다. 부모 마음이란 게 원래 그런 거 아니겠니? 자식이 알아주면 기쁘고 몰라줘도 어쩔 수 없는 게 부모 마음이지. 딸은 한동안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아빠, 제가 너무 늦게 깨달은 건 아니겠죠.
그 목소리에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다시 이어진 듯했습니다. 며칠 후 뜻밖에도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아들의 얼굴에는 피곤함과 후회가 동시에 묻어 있었어요. 진욱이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아버지께 너무 무심했죠. 사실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지나치게 욕심을 부린다는 걸. 그런데 제가 그걸 막지 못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었어요. 왜 그랬니? 내 마음속에도 답이 있었을 텐데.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가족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아내가 원하는 걸 들어줘야 가정이 평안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결국 아버지를 상처 입히고 우리 가족마저 갈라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아들은 눈빛을 피하며 다른 고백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사실 요즘 집안이 편치 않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아버지가 자기들을 배신했다고 원망해요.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지만 어떻게 설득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조용히 아들의 눈을 바라보며 물었어요. 그럼 너는 아내의 말에 동의하느냐? 아들은 손으로 얼굴을 감싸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속으로는 아닙니다. 하지만 아내와 다투면 집이 산산조각 날까 두렵습니다. 아이들도 있는데 가정이 무너지는 게 무서웠어요. 그래서 아내에게 끌려다니듯 살았습니다.
저는 가만히 한숨을 내쉬었어요. 네 마음은 이해한다. 그러나 부부가 된다는 건 진실을 함께 감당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너희 부부가 그걸 외면하면 결국 서로를 갉아먹게 된다. 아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실 아내와 여러 번 다퉜어요. 왜 아버지를 그렇게 원망하냐? 아버지께서 다 우리를 생각하셔서 그러신 거다라고 설득했지만 그때마다 아내는 차갑게 말합니다. 당신 아버지는 자기만 생각한 거야. 우리 가족은 버려버린 거라고. 그 말이 너무나 서운해서 결국 소리치고 집을 나와버린 적도 많아요. 그때마다 아이들이 울며 붙잡았고 저는 다시 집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아내를 원망하면서도 동시에 이해하려고 발버둥 쳤어요. 하지만 이제는 모르겠습니다. 이러다간 제 가정도 아버지와의 관계도 다 잃을 것 같아 무섭습니다.
저는 깊은 침묵 끝에 조용히 말했어요. 진우가 부부란 서로를 지켜주는 관계다. 네가 아내를 탓하기 전에 먼저 네가 어디까지 책임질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네가 진심을 다한다면 언젠가는 아내도 알게 될 것이다. 비록 늦더라도 말이다. 아들은 눈가가 젖은 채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저를 불효자라 꾸짖으셔도 좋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아버지를 아들로서 모실 기회를 주십시오.
그 모습에 저는 차마 더는 화를 낼 수 없었어요. 다만 마음속에 깊게 새겨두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아닌 네가 내 가족을 위해 더 깊이 책임져야 한다. 그리고 네 아내를 진심으로 설득해야 한다. 그게 내 몫이다. 시간은 흘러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시골집 마당에는 잡초 대신 작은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 꽃들을 바라보며 저는 제 삶을 곱씹었습니다. 땅은 떠나갔다. 돈도 젊음도 지나가 버렸다. 하지만 내게 남은 건 후회만은 아니구나. 나는 비로소 내 인생을 내 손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다. 저는 자리에 앉아 조용히 일기장을 펼쳤어요. 그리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람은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존재다. 내가 마지막으로 붙든 것은 돈도 아니고 땅도 아니었다. 내 삶의 주인으로서 스스로 내린 결정. 그것이 내 마지막 자존심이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안다. 진정한 유산이란 물질이 아니라 자식들에게 남겨줄 내 삶의 태도라는 것을. 창밖에는 저녁 노을이 물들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따뜻했지만 어쩐지 이별의 인사를 건네는 듯했어요. 그때 뒤에서 조용히 제 아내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여보, 또 글 쓰고 계세요?
저는 돌아보며 미소 지었어요. 응, 이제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 남은 인생은 자식 눈치 보지 말고 땅 팔고 남은 돈으로 둘이 살아가면 되고, 자식들 문제로 그동안 많이 흔들렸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함께 와줬잖아. 아내는 제 옆에 앉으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맞아요. 속상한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당신이 버텨줬으니 저도 버틸 수 있었어요. 앞으로는 우리 둘만 생각하며 삽시다. 이제는 우리도 좀 편해져야죠.
저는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는 우리 둘의 시간이다. 자식들은 결국 자기 길을 가겠지. 우리는 그저 묵묵히 지켜보며 남은 시간만이라도 서로 의지하며 살자.
창밖에 노을빛이 방 안을 붉게 물들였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비록 재산은 떠나갔고 자식들과의 거리는 멀어졌지만 곁에 남은 아내와의 동행이야말로 내 인생의 마지막 위로라는 것을. 그날 이후 저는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갔어요. 비록 가족 문제의 상처가 다 아문 것은 아니었지만 아내와 함께 있다는 사실이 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맞이한 마지막 평화였어요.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물질적인 유산일까요? 아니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일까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배웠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가치는 얼마나 많은 재산을 남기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지만 때로는 그 희생이 올바르게 전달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 역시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원망하기보다는 이해하려는 마음, 그리고 대화를 포기하지 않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박영수 씨의 사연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들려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